애들 쉬는데 이 나무를 사하고 깔았는데 이게 비 맞아 보니까 다 일어나 버립니다. 그래서 이걸 빼고 일단, 야, 탱자 나와. 야, 뭔 개털이 이렇게 많냐. 와, 씨, 작살이네 또. 그 틈 사이로 개털이 이렇게 빠지는구나. 아, 잠깐만, 뭐가 이렇게 안 맞아? 그래. 좋죠, 구독자님들. 그럼 애들이 여기서 쉬고, 땅바닥에 여기 비 오면 빗물이 좀 흐르는데 이 위에 올라가 있으면 좋습니다. 이쪽에 울프 있는데 나무 깔판 두 개 깔아줬습니다. 이렇게 깔아주고, 그만 여기서 이제 누워 자. 이게 더 좋아. 나머지 두 개는 여기다 깔아줬습니다. 이렇게 딱 사이즈가 안 맞게 들어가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는 가로로 하나는 세로로 이렇게 해서 빠기가 왔다 갔다 할 때 나무 밟고 댕기라고 이렇게. 냄새 맡지 마. 에휴, 또라이 진짜 가만히 있어. 금자야, 가만히 있어. 또라이 좀 그만하고. 그만 일로 나와. 그만. 그만 일로 나와. 제리야, 너는 뭐하냐 거기서. <laughs> 개들이 너무 크고 그러다 보니까 제리가 저기서 들어가서, 아, 씨. 신세 참 처량하다 너. 어떻게 그렇게 됐냐 제리야.